여자 무재성은 되게 터프하고요.
음.
되게 터프해. 근데 남자 무재성은요, 불려시야. <laughs>
아, 남자 무제.
거친 남자인데 불려시 같은 게 있어.
음.
오늘 이제 그런 거 아는 거예요. 왜 이 사람 만났을까? 그러니까 그 타이밍에 못 보는 거야. 어.
아, 역시.
관이 깨지는 날 조심해야지.
뜬날
나한테 무슨 관이 있냐? 편관이 있으면 식신날 조심해야 되고.
음.
식상이 뭐가 있죠?
저기.
식신 있나요? 식신? 그러면 편관날. 편관날 걸리는 거지. 평소에 다 괜찮았는데 그날은 아다리가 딱 되는 거야. 식성이 사주에 있고 관성도 있고 이런 사람들은 항시 법을 지켜야죠. 그 이제 관대운이 왔을 때 그런 거지. 관대운이 왔을 때 부딪힐 일이 있는 거예요. 뭐요? 아니 거기는 오행은 얘기할 거 없어. 그 육신이 그 육신이 관성이다. 토가 관성이다. 어 그러면 뭐 월지면 무조건 강한 거예요. 월지. 여기 해놨잖아. 육월지 관성은 강하다. 육신을 찾을 때는 일간 오행이 뭐냐에 따라서 그 결정이 돼버리잖아. 수든 뭐든 관계없이. 축이 축월인데 계절로는 수지만 육신으로는 이미 결정이 났잖아요. 그죠? 임수일간이면 축월이면 뭐야? 정관 월령이잖아. 그게 수가 아니고 육신으로는 관성이다. 아니요. 둘이 생이 되냐 안 되나 봐야죠. <laughs> 아니 붙고 떨어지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생이 돼야. 어. 아, 설되면 남편한테 따라다니면서 살면 되잖아요. 좋은 남자 만났어요. 내가, 내가 부족하다는 뜻이야. 우리 남편이 굉장히 뭔가 가진 게 많고 네. 나는 거기서 항상 뭔가 부족함을 느낀다. 대신 말을 잘 들어야죠. 관성이 시키는 대로 다 해야지. 아, 남자 사주에 재가 약하고 재성이 약하고 관성이 세다.
네네. 네.
지 맘대로 하는 남자죠. 여자 종부리듯 하는. 근데 그 이유가 다 있어. 가진 게 많겠지. 뭔가 직업이 좋거나 돈을 잘 벌거나 목에 힘이 들어갈 만한 뭔가를 갖고 있겠지. 뭔가 경쟁력이 있는 거야. 지시명령 내리는 남자예요. 권위적이고. 돈도 못 벌면서 권위적이면은 바로 제극인 당하지. 근데 돈을 잘 벌겠지. 직업이 좋거나.
남자 사주에 지지에 관이 있다. 그러면 경제적인 책임을 다 못해요. 월지는 괜찮다니까. 월지는 강하니까. 음. 그러니까 관성이 강해야 사냥을 잘하지. 내 가정을 잘 지키지. 내 울타리를 잘 지키지. 재성이 강해요. 그래도 남편이 위에 떴기 때문에 괜찮아요. 여자도 마찬가지예요. 여자도 내가 그런 남자를 고른다는 거지. 음. 능력 본 거죠. 내조형은 아니고 나도 나서서 같이 거둔다. 그런 마음으로.
아.
남편이 나중에 잘 풀린다. 이렇게 보면 돼. 연애에 관성이 있고 이러면 처음부터 반짝반짝 빛이 나는 거야.
음.
뭐가 이렇게 다 되어 있는 사람. 시에 있으면은 사시 합격할 남자를 뒷바라지 한 거야. 그래 나중에 사시 합격해. 연간에 있으면 이제 변호사 된 남편을 딱 찾은 거야.
아, 어, 아,
처음부터. 어, 고생 안 하고. <laughs> 남자가 여자를 꽁무니 따라다니는 남자를 결혼하면 안 돼요.
아.
그런 사람 결혼하면 안 돼.
음.
여자가 남자를 맞춰야지.
음, 여자가 남자.
그렇다고 뭐 질질 끌려가라는 얘기가 아니고, 왜 보면 이렇게 뭐 드라마나 어디 보면은 여자는 막 꽁무니 따라다니는 남자 있잖아요. 그런 남자는 안 돼. 되게 감정적으로 인간적으로는 좋은데 다른 게 안 되잖아. 사랑이 밥 먹여주는 거 알잖아. <laughs> 쓰레기도 잘 버려주고 뭐 와이프한테 잘하죠. 근데 잘하는데 결정적으로 돈을 못 벌어주면 안 되잖아. <laughs> 정신적 바람. 어, 정신적 바람. 무죄는 인성으로 살잖아요. 그러니까 정신적 바람을 하는, 하는 거고, 관성은 여자를 물건 취급하는 거예요. 남자 관성은. 그러니까 돈 주고 사는 거지. 그러니까 관, 관성이 왕한 남자는 밖에 가서 바람을 피워도 마음을 안 줘.
음.
몸을 샀잖아, 그냥 돈으로. 무죄는 정신적 바람을 <laughs> 피우는 거지. 결정적으로는 집에 조강지처가 최고인 거야. 추골에 목이 왕하면 상전 대접받고 삽니다. 갑목은 무토에다 심어야지, 무토에다가. 갑목이 그래서 진토가 있으면 게을러요. 게으르고 후궁들이 많아. 거느리고 있는 사람이 많고, 뭐 흑기사도 많고, 여자는 흑기사, 후궁들이 많아. 그 말도 맞긴 맞다. 미나리 밭에 소나무니까 그 미나리가 다 후궁인 거야, 후궁. <laughs> 육신은 뭐 내가 뭐뭐 있다 이게 딱 정해졌잖아, 그죠? 그러면 귀에 쏙 들어와요. 근데 오행 얘기할 때는 똑같은 금금목이라도 목이 많은 경우가 있고 금이 많은 경우가 있잖아요. 이 기울기에 따라서 완전 해석이 완전 달라지니까 어렵지. 사람하고 충돌이 생기려면 멱살을 잡거나 뭐 싸움이 나거나 이러려면은, 아니면 내가 맞거나 맞을 수도 있어요. 그러려면 금과 목이 같이 떠야 돼요.
학교 다닐 때 몰매도 맞아봤습니다. 금간목이 뜨면. 그렇죠. 갑경충, 을신충. 예. 그거는 운에서 목이 온 거잖아요. 그러면 내가 시비를 건 게 아니고 누가 내한테 시비 거는 거지. 목이 없었으니까. 수생목이 원하는, 내가 원하는 게 오는 거는 지지에 물이 있어야 돼요. 천간에 수가 있고 천간에 목이 있는 거는 수생목이긴 수생목인데 뭔가 받기는 받았는데 내가 원하는 게 안 왔어요. 마음에 안 드는 게 온 거야. 내가 배가 고플 때 누가 뭐 주면 되게 맛있고 고맙잖아요. 그게 지지의 수생목, 지지에서 올라오는 수생목. 천간에 수가 있고 목이 있고 이러면 우리 엄마가 반찬을 되게 못합니다. 내가 원하는 게 안 오잖아. 맛없는 것만 주는 거야. <laughs> 금금목도 하고 금생수도 하고 목국토도 하고.
그, 그렇게.
근데 변화는 없어. 불편한데도 불편하면 내가 뭔가 치우든가 이걸 바꾸든가 뭘 해야 되는데 불편한데도 계속 있는 경우가 있어. 화가 없어서. 어. 무식상이면 결혼을 반드시 해야죠. 무식상은 관을, 관성을 즉시 만들어야 돼요. 즉시. 기댈 사람, 의지할 사람, 즉시 필요합니다.